이번엔 로드위너 세차 스프레이 폼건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자동차에 붙은 먼지랑 때 그냥 물로만 씻으려다 보면 힘 빠지죠? 그럴 땐 이거 하나면 끝이에요. 바로 로드위너 세차 스프레이 폼건. 이름처럼 거품이 팍 쏴 나오는 제품이에요. 그냥 호스에 꽂고 분사만 해도 마치 셀프 세차장 온 느낌. 거품이 착 달라붙어서 흙먼지를 착 감싸고 헹구면 끝. 따로 문지르지 않아도 돼서 차 도장도 보호할 수 있어요. 사용도 간단해서 세차 초보도 전문가처럼 뿌릴 수 있고요. 실제 후기 보면 거품이 빵빵하게 나온다, 아이들이랑 같이 놀면서 세차했다는 말도 있어요. 가격도 착해요. 한 개에 만 원대 초반. 두 개 사면 개당 만 원도 안 돼요. 그리고 오늘 주문하면 로켓 배송으로 바로 도착하니까 이번 주말 세차는 이걸로 즐겨보세요. 혹시 요즘 차가 좀 칙칙하다 싶으셨다면 이 폼건 하나면 분위기 싹 바뀝니다. 거품으로 스트레스 날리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